안녕하십니까, 머니바이블입니다. 오늘은 전문가 중에서 좀 피했으면 좋은 전문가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대부분 요즘 유튜브를 통해서 주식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사실 제가 보면 아쉬운 전문가들이 좀 많아요. 물론 그분들도 나름대로 자기 노하우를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 아마추어인 개인 투자자들에게 과연 저 방식이 맞을까 하는 의구심이 드는 그런 이제 전문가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세 가지 유형의 전문가들은 좀 피했으면 좋겠다, 이런 목적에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종목 추천하는 전문가, 저는 좀 피했으면 좋겠어요. 특히 뭐 리딩방, 주식 리딩방 이런 데는 절대 개인 투자자들이 가면 안 될 것 같고요. 돈 받고 이제 종목 추천해 주는 곳들인데 다 목적들이 있거든요. 그런 데는 절대 가면 안 되고, 특히 무료로라도 종목 추천을 하는 것은 저는 좀 안 봤으면 좋겠다. 왜 그러냐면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잃는 첫 번째 이유가 누군가가 말해 추천해준 종목 투자했더니 잃었다, 이런 경험들 다 갖고 있을 거예요. 저도 있습니다. 심지어 저도 제가 유일하게 주식 투자에 실패했던 종목이 다른 사람이 추천해 준 거, 그것도 증권회사의 전문가라는 사람이 추천해 준 것을 투자했는데 유일하게 실패를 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 물론 그 전문가의 잘못은 아니에요. 종목이란 것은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발굴해서 내가 잘하는 종목을 투자하는 거지, 남이 추천해주는 종목을 투자해서는 절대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특히 주가가 떨어질 때 보면 내가 정말 애착을 가지고 있는 종목과 남이 추천해준 종목은 완전히 달라요. 내가 애착을 가지고 있는 종목은 그 회사를 믿고 가거든요. 근데 남이 추천해준 종목은 주가가 떨어지면 멘붕이 와서 그걸 믿지 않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종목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추천 종목은 내가 끝까지 가지 못한다. 종목 추천한 전문가의 말은 좀 무시했으면 좋겠다. 두 번째는 시황 분석하는 전문가, 저는 별로 좋지 않다고 봅니다. 요즘 그런 전문가들이 사실은 유튜브에서는 인기가 많더라고요. 매일매일 뭔가 외국인 매도, 매수, 그 다음에 뉴스 이런 걸 보면서 주가가 왜 올랐네, 떨어졌네, 이런 것들을 이제 말해주는 전문가들 좋아하는데, 저는 개인 투자자들은 일단 그런 투자 방식이 맞지 않다. 우리가 본업이 있는데 매일매일 시황을 보고 뉴스를 보면서 투자한다는 것은 근본적으로 접근 자체가 저는 잘못됐다고 봐요. 심지어 저조차도 저는 일주일에 한 번만 제가 시세를 보거든요. 어떻게 하면 한 달에 한 번 볼까, 이렇게 지금 사실 저는 시세를 적게 보는 쪽으로 저는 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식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투자에 목매다는 것은 별로 저는 좋지 않다고 봐요. 근데 시황 분석을 하면서 주식을 투자한다면 그 방송하시는 분은 맞겠죠. 그게 일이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은 대부분 그냥 잠시 잠시 투자하는 거예요. 부업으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시황 분석 이런 건 저는 무시했으면 좋겠고, 그런 전문가의 스타일대로 여러분 절대 투자할 수 없다. 그래서 좀 편안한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거시경제나 뭐 이런 좀 주가 예측을 하는 전문가, 이런 전문가를 저는 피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주가 예측은요, 이 워런 버핏도 포기한 전략입니다. 주가 예측에서 맞을 수가 없어요. 물론 절반은 맞을 수 있겠지만 그 맞은 것만 보면 안 돼요. 틀린 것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리고 주가 예측은 누구도 할 수 없는 그런 적입니다. 그래서 주가 예측하는 전문가는 좀 걸렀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거시경제에 대해서 자꾸 공부하는, 연구하고 말하는 전문가들이 있는데 그분 말을 들어보면 정말 이렇게 막 팬덤이 형성돼요. 막 금리가 어땠고, 페드가 어떻고, 그 다음에 유동성이 어떻고, 그 다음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어떻고, 이런 것 때문에 또 중국 경제가 어떠니까 주가가 이렇게 될 거라. 이런 말들은 정말 듣기에는 좋지만 실제 투자해보면 전혀 맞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 매년 경제에 대한 책을 내고 정말 베스트셀러 작가이면서 주식투자 유튜브를 이렇게 굉장히 잘 운영하고 계신 분이 솔직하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자기도 그런 거를 말은 하지만 실제 개별 종목에 자기가 투자해서 재미를 본 적이 한 번도 없대요. 그만큼 주식 투자와 경제는 상관관계가 별로 없어요. 제가 추천하는 것은 어떤 경제지표를 분석해 가지고 예측해서 주가를 판단하고 투자하는 방식보다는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내가 투자에 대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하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올라가면 올라간 대로 내가 대응하는 것이 훨씬 더 편한 투자지, 어떻게 될 거라고 예측을 했다가 그 예측이 어긋났을 때, 또 예측들이 안 됐을 때 내 멘붕이 오는 그런 투자는 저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떨어지면 현금을 가지고 있다가 현금을 가지고 더 매수를 하고, 주가가 올라가면 이익 실현을 하고, 이런 어떤 투자 방식이 아마추어에게 훨씬 더 유용한 투자라는 걸 제가 설명을 드려요. 오늘 세 가지 유형의 전문가를 좀 피했으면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전문가들 말이 사실일지라도 아마추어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참고사항이지 그게 절대적인 지표가 아니기 때문에 걸러서 좀 들었으면 좋겠고, 궁극적으로는 자기만의 투자 원칙을 계속 어떻게 보면 만들어가는 그런 참고사항으로서 경청을 했으면 좋겠다는 차원에서 오늘 영상을 마련했습니다. 아무튼 행복한 투자자가 되기를 좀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